원목사와 성경읽기 미가서 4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미가서 4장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서 4장 여호와께서 이루실 평화. 끝날에 이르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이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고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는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고 다시는 전쟁 연습을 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같이 말씀하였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러분, 이 미가서 4장, 미가서 4장은 여호와께서 이루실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미가서 4장과 5장 이 두 장은 하나님의 회복. 그러니까 미가서 7장까지 있는데 1, 2, 3장은 심판 예언, 그리고 4장과 5장은 회복, 그리고 6장과 7장은 하나님의 용서, 돌아오라는 사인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회복을 말할 때는 딱 그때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은 항상 마지막 저 하나님의 날까지 온전 회복, 완성 회복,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 회복, 이런 끝까지를 하나님이 상정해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미가서 4장도 볼 때 회복을 단순히 그 시대에 하나님의 회복시킨다 이 느낌이 아니라 마지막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 오는 그 마지막의 회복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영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4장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날 여기 이 끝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끝날도, 그렇죠, 단순히 어떤 그 시대 끝날의 의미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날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 위에 꼭대기에 서고 작은 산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마지막에는 모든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고까지 많아서 온 땅을 점령하고, 그렇죠. 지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 세계를 덮고 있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복음이 덮고 있고 지금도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산들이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시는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그 끝날, 그 하나님의 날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어떤 역사가 있을까? 2절에 참 중요한 자리인데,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 전에 이르자. 그가 그들을 가르치고 우리를 가르칠 것이요 우리가 그의 길을 행하리라 하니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임이라. 여러분, 이 말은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마지막 복음이 들고 그 복음이 온 세상을 점령하면서 복음이 이룰 예수 그리스도의 사회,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그 도래를 이 미가서 4장 2절에 하나님이 다 율법이 어디서 나와요? 그렇죠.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전에 이르자 하나님이 그들을 가르쳐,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온전히 온 세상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이 종말 시대에 우리는 시시할 것 같지만 이 종말에 놀라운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있다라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 지금 마치 기독교가 오합지졸 같은 느낌이 있지만 아닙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모든 구원받을 자를 하나님은 다 모아야 되기 때문에 복음은 가장 강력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 뭡니까? 하나님의 영도 일곱 영, 완전한 영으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십니다. 그 마지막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거룩한 용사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회는 어떤 사회가 될 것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봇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 저 나라 다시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의 시대가, 그래서 사실은 이 선교, 복음의 역사가 어떻게 흘렀는가? 여러분, 2000년, 예수 그리스도의 2000년 역사 중에서 사실은 1890년 정도부터 지금까지 복음은 가장 강력하게 일어났고 강력하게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1890년, 1900년, 우리나라의 1907년, 그렇죠? 평양 대부흥운동, 이런 많은 것들, 1907년에 미국 아주사에서 일어난 폭발적인 성령의 운동, 이런 많은 것이 전 세계, 그러니까 1900년이 딱 들어선 그 어간에 하나님의 복음은 전 세계를 뒤엎었던 것입니다. 그런 복음의 역사, 마지막에 저는 정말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마지막 하나님의 대추수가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이 땅을 덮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모든 것이 평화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 자기 무화과 나무 아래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만군의 여호와 입이 이같이 말씀하였느니라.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고 행하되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며 영원히 행하리다. 여러분, 세상에 무엇이든 간에 믿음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이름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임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다음 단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오리라. 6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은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난 자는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 산에서 이집트 영혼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요 이제 걷는 곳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우리가 예언서 보면서 예언서의 시점, 예언서는 그 당시나 조금 앞선 시점이 있고요. 예언서의 시점은 초림, 예수의 초림, 오심의 첫 탄생의 시점, 그 십자가의 시점, 부활의 시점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시점이 있고 천년왕국의 시점. 그러니까 이 시점이 다 다릅니다. 근데 그걸 한 장 속에서 지금 분명히 앞에 회복에 말할 때 뭡니까? 끝날을 말하면서 여호와의 거룩한 마지막 날을 의미하는 것 같지만 지금 요 말씀 6절과 7절, 8절의 말씀은 포로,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복의 또 하나의 참 중요한 의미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 내 하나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반드시 돌아오리라. 하나님 바벨론 포로의 기간을 70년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70년이 차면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돌아오는 그곳에 하나님이 영원한 왕이 되어서 그들을 통치할 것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단락을 보면은 이제 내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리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 계획을 깨닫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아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같이 하며 네 굴 놋같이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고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그쵸? 돌아온다. 고통 속에 있지만 반드시 돌아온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딸 시온이여, 해산 여인처럼 힘들어 날 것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 거기서 너를 네 원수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그렇죠?
반드시 하나님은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바벨론에서 속량하여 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방 나라들은 어떻게 지금 착각하고 있는가? 이렇게 또 착각해요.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으로 우리 눈을 바라보기를 원한다. 근데 그들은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 계획을 깨닫지 못하라. 여호와께서 곡식단 타작마당같이 그들을 모으셨습니다. 딸 시온아 일어나서 칠지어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당시의 백성을 잠시는 괴롭게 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징계를 하지만은 영원히 징계하지 않아요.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마음에 혼을 하니까 이 사방 나라들이 야 그러면서 이제는 그런 때 아니야 마 까불지 마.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모릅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의 사람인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아버지의 계획을 모르면 어떻게 이 땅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아가겠습니까? 믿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믿음이 커 있다는 것은 내 인생을 향한, 이 시대를 향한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내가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뜻뿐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대 열방을 향한, 역사를 향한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계획이 우리가 잘 아는 바 되어서 마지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거룩한 믿음의 행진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미가서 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